안녕하십니까. 이 무더운 날씨 속에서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습니까? 한 주간이 어떻게 빠른지 태어난 지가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안에 보조대를 입어가지고 입고 강의를 하기 때문에 몸이 둔탁하게 보이고 사람이 비만하게 보입니다. 엄청난 플라스틱으로 몸을 감싸고 있습니다. 예, 지난 시간 우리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주님께서 천상교회에서 재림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자신의 백성들이 거처할 새 예루살렘 성을 준비하고 새 땅을 준비하는 그 과정 속에서 열 처녀로서 기다리는 그런 그 비유로 우리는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그냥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이, 신랑 오실 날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청지기의 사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던 걸 봅니다. 청지기라는 것은 뭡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처럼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다스리라는 것은 나, 라다라는 뜻, 통치하다고 그랬죠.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배드리는 에덴 동산의 그 아담과 하와를 이끌어서 그것을 경작하고 그것을 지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경직하고 경작하고 지키라. 경작하다는 단어는 아바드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것을 아바드는 뭐냐? 바로 예배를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예배를 하는 존재고, 또 그 자연 만물을 잘 관리하는, 그래서 자연 만물과의 관계 속에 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서로 하나님의 말씀에 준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뭐냐, 그렇게 기다렸던 신랑이 오시는 날입니다.
제목이 뭐예요?
신랑이 오시는 날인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모든 천사와 함께 이렇게 오는 그런 영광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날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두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읽으세요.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구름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여 나와 장, 창세로부터 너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무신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보고 음, 마시게 하였나이까?
삼십팔 절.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옷 입히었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걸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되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된 것이나 헐벗은 것이나 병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사십오 절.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그들의 영벌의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제 재림 때에서 오실 때는 모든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아놓고 각각 구분하여 양과 염소로 구분한다고 얘기합니다. 양과 염소. 오른편, 왼편에. 반드시 심판 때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심판하실 때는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듯이 양과 염소를 반드시 구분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양에 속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전에부터 예배했던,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주제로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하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뭡니까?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할 때 하나님의 계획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해서 계획을 하셔서 세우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악한 사탄 마귀가 에, 꼬임에 넘어가서 찬탈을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위임했던 통치권을 사탄에게 넘어가서 사탄이 결국은 우리가 다스려야 될 이 모든 피조세계를 그 사탄이 지금 영역 아래에 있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서 마지막 최후 심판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이 성경의 전반적인 내용이고 주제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편에 있는 이제 양들에게 이렇게 말하기를 복받을 자들이여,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우리는 복받을 자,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복을 주셨고 우리는 앞으로 있을 저 새하늘 새 땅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상속받을 상속자로서 그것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자들에게는 예, 왼편에 있는 그 이 염소들에게는 어떻게 하냐? 그 자들을 예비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라. 마귀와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자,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마귀 사탄과 거짓 선지자들이 불못에 들어가고 그 이하 십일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력으로 기록되지 않은 행위, 하나님의 행위를 따라 심판하는데 이십 장 십사 절에 또 사망과 음부와 함께 그런 자들이 다 불못에 들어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불에 들어갈 것이다. 그, 그러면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심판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하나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한 것이다. 예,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그 달란트 비유에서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예, 청지기의 사명은 뭡니까? 이 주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바로 청지기의 사명이고 신, 신구약 성경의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곳에 그 기준이 뭐냐? 바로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다. 주릴 때, 우리가 내 이웃이 가난할 때 정말 외면하고 그러지 말고 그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서 성경은 수없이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바로 내 형제라는 거예요. 형제이기 때문에 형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돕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상속받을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다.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다. 우리는 성경에 아브라함과 롯이 나그네를 영접해서 그들이 그 아브라함은 또 이삭을 얻게 되고 또 롯은 그 화를 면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다는 거예요. 예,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는데, 예, 이 유대인에서는 예, 옷이라는 것은 속옷과 겉옷은 아주 귀중한 거죠. 겉옷은 추운 밤에 예, 담요 역할을 하고, 또 이 그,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마-, 말씀하신 속옷을 구하면 겉옷까지라도 벗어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듯이 그 옷이라는 건 아주 중요한 것을 예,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옷을 저당 잡히면 해가 지기 전에, 왜냐하면 옷을 돌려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 그 추운 이제 그 지역 자체가 겨울 이제 저녁에는 굉장히 춥기 때문에 겉옷으로 이제 다 이제 이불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자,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병들었다. 우리가 병들, 내가 이번에 한 삼십 일간 참 병원에 입원하면서 참 느낀 것은 상당히 정말, 예, 고독했어요. 왜냐하면 삼십 일 동안 천장만 쳐다보고 그 고통을 참고 누워있는데 참 와서 참, 예, 문병 와가지고 위로를 하고 서로 대화도 하고 하면 조금은, 예, 그 통증이 좀 덜 가시고 그 시간도 잘 보낼 텐데, 누워서 하늘만 쳐다보고 천장만 쳐다보고 있는 참 그런 상태에서 병들었을 때 정말 누가 먹으면 꼭 문병원 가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갖게 됐는데, 오늘 본문이 하나님께서 그 복받을 자들이 누구냐? 병들었을 때 돌보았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예, 이게 그 당시에는 가난한 자들은 부자들을 대신해서 감옥에 가서 대신 감옥살이를 해주던 풍습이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감옥에 가 있는 자들이 유전무죄, 무전유죄로 그들이 결국은 그런 자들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감옥에 옥에 갇혀 있을 때 가서 돌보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 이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할 어느 때 나그네 된 당신을 영접하고 헐벗은 것을 옷을 입혔나이까? 언제 우리가 그렇게 했습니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중에 한 것이 바로 내, 그 내가 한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저주받을 자라고 주님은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반드시 심판주로 재림해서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성경은 한 번도 그 약속이 안 이루어진 것이 없어요. 제가 성경을 창세기부터 쭉 하면서 그것이 어떤 언약이 되면은 한번 연도를 계산해 보면 어떤 건 백 년, 어떤 건 천 년, 몇 수천 년 만에 이루어진 것도 있다는 사실을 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예, 반드시 재림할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재림해서 예, 양과 염소를 구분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예, 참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힘든 자들을 위해서 우리는 예, 주님은 반드시 오기 때문에 예, 등불을 준비한 다섯 처녀처럼 혼인잔치 위해서 오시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고 청지기에 맡겨진 삶을 청산하기 위해서 반드시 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지금 우리는 어떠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현장에서는 양과 염소는 어떤 자들이냐, 교회를 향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께서 교인들을 향해서, 교회 나가는 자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칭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해서 교회 나가서 십일조도 드리고 감사헌금들 드리고 주일헌금들 드리는데 결국은 그러나 주님이 판단하는 기준은 그것이 아니라 그 교회 출석을 가지고 기준을 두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이웃, 그 어려운 내 이웃에게 어떻게 내 대신 너희들이 내가 해야 할 일을 대신 했느냐, 그걸 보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미 안 믿는 자들은 그런 뭐냐, 요한복음 우리가 십삼 장 십팔 절의 말씀처럼 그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 심판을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이미 심판을 받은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오늘 본문의 내용은 교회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교회 안에도 양과 염소가 분명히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하게 하지 않고 알곡과 가라지와 같이 알곡은 곳간에 드리지만 죽정이는 결국은 태워버리는 것처럼, 가라지는 태워버리는 것처럼 풀무불에 던져 거기서 이를 갈게 할 것이다. 이렇게 가라지는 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그것처럼 반드시 교회 안에서도 알곡과 가라지와 양과 염소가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에 속해 있는 자들은 내 아버지께 복을 받아들이려 창세로부터 나와 너희를 예비한 나라를 상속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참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우리가 그 힘들고 어려운 과정 속에 신앙의 정죄를 지키면서 그동안 살아온 이 보람을 느끼는 날이죠. 주님이 오시는 날에 반드시 그렇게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염소의 무리에게는 저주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나 그 사자들을 위해 예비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원한 불못이라는 저주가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에 끔찍해요. 사실. 자, 우리는 그 이 지옥이라고 영원한 불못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누가복음 십육 장에 있던 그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알 수 있습니다. 부자는 너무나 잘 먹고 잘 살았어요. 예, 그는 매일매일 잔치를 성경에 보면 했다고 그래요. 오늘날 시대와 똑같죠. 먹고 마셔. 그러나 나사로는 그곳에서 떨어지는 부스러지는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주워 먹기 위해서 그는 이제 상처를 아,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그 상처를 예, 개, 개가 이제 핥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나사로는 그 상에서 떨어진 것을 누구하고 경쟁했느냐? 개, 강아지하고 같이 경쟁하면서 그것을 주워 먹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나사로가 그 문지방에서 매일 그러고 있다, 있는 것을 수없이 지나가면서 봤다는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예, 그것을, 왜냐하면 나사로를 이제 죽어서 음부에 내려갔는데, 예, 보니까 이 나사로하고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는 걸 봤어요. 그 불꽃이 너무나 뜨거워서 아브라함에게 얘기하게, 아브라함이시여 나에게 저 이 나사로를 이 보내서 이 물 한 방울을 혀, 손가락에 다 적셔가지고 내 혀끝에 닿게 해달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 그때 그 얼마나 뜨, 불못이 뜨거웠으면 그러겠습니까? 내가 이제 그 이번에 병원에 있으면서도 아니요, 그, 그것이 이제 그는 음부라고 그래요. 음부라는 것은 에, 히브리어로 하데스인데, 에, 하데스인데 헬라어가 하데스예요. 헬라어로 하데스인데, 예, 죽은 자들이 거처, 말 그대로 예, 완전히 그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태움과 아기오스 태, 태, 태음과 같은 그런, 에, 그런 아비소스 같은 그런 무저갱과 같은 그런 곳을 얘기하는 거죠. 그곳에 이제 들어가서 있는데 너무나 뜨거워서 저 아브라함에게 얘기해서 저 나사로를 통해서 나, 나사로를 보내서 그곳에 해라. 그러면 부자는 어떤 자예요? 나사로가 그렇게 나사로의 이름을 기억할 정도로 그는 나사로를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사정 속에서도 예, 그 나사로를 돌보지 아니하고 자기는 날마다 잔치만 벌이고 그렇게 살다가 결국은 그 불못에서 뜨거운 불못에 있던 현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원한 불, 불에 들어가리라. 정말 고통 속에서 오지금은 저도 참 그곳에 있으면서 병원에 있을 때 차라리 의사 선생님하고 내 너무나 힘드니까 내 다리를 잘라달라고까지 했어요. 차라리 너무나 아프고 힘드니까. 그랬는데 그 불, 불못이라는 것은 그, 그 얼마나 뜨겁고 힘들고 죽고 싶어도 못 죽어요. 이게 아프니까 죽고 싶어도 못 죽더라고요. 내 목숨을 끊어야 되는데 내 목숨을 끊어서 천국에 가버리면 간단한데 남아있는 가족들과 또 앞으로 있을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의 사명, 이 보-, 말씀을 전할 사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죽지도 못하도록 아프게 만들더라고요. 그걸 체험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 나, 내 병을 치료해 주심으로 내가 안식을 누렸다고 그랬죠. 바로 안식인 것은 천국에 도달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는 우리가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에게 오늘날 현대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하신 게 똑같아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고 네가 차든지 뜨겁지 하기를 원하노라. 에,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 이하에 보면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그러면서 그들이 왜 뜨겁지도 아니고 차갑지도 않았느냐 말한 십칠 절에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아니, 아니, 아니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나는 부유하고 부족한 것이 없다 하지만 실상은 너희들이 곤고하고 가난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었다는 얘기예요. 그 부자가 가난하고 벌거벗었다고 주님이 말할 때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말하는 거죠. 오늘날 이 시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예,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나사로는 그러나 비록 병들고 힘들었지만 그가 하나님의 아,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는 얘기는 이제 저 천상교회에 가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는 얘기인데 그가 삶 속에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저 천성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 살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삶의 기준이 바로 지극히 작은 자 중에 자 나 하나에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우리는 오늘날 수없이 많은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늘 먹고 마시고 부자처럼 매일매일 잔치해요. 이 나라를 보면 방송 매체를 통해서 보면 사람들이 매일 먹고 마시고 즐기고 떠들고 이렇게 하지만 그 우리 주변에 가난한 교회, 교회도 잔치가 엄청나 많습니다. 매일 잔치죠. 예, 무슨 잔치 무슨 잔치에서 잔치를 하지만 진실로 가난한 이웃 교회나 이웃 성도들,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을 돌볼 생각은 전혀. 그게 바로 형제에게 하지 않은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염소에 속해 있는 그런 사람들의 삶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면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천군 천사와 함께 호령나팔을 불면서 예, 주님은 백마를 타고 요한계시록 십구 장의 말씀처럼 백마를 타고 반드시 오실 것이라는, 그래서 우리의 대적들, 악한 마귀들, 이 세상의 가난과 고통과 아픔을 주는 어둠의 세력들을 반드시 분쇄해가지고 영원한 저 불못에 집어넣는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인해서 우리가 삶 속에서 나는 어디에 속했느냐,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는 거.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자신이 나는 어디에 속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내가 양에 속했을까 염소에 속했을까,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한 주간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면서 이 무더운 여름 속에서도 여러분들을 특별히 건강지켜 주시고, 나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게 정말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건강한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몸이 아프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요. 말 그대로 물론 저 역시 이제 몸이 아파서 죽을 지경에 놓였기 때문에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서 내 병을 치료받고 이렇게 여기 와서 비록 이 보조대를 차고 이렇게 더워서 예, 이렇게 말씀을 전하지만, 그러나 저는 너무나 감사한 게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이곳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나 감사해요. 앞으로 남은 임기 십 년 반이 남았는데 그 임기를 무사히 마치려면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셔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들도 남은 생애 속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이 땅에서 마음껏 영육간의 축복을 누리고 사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난하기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 또 지나치게 부자여서 그 교만하게 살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은 평균케 하는 삶이에요. 우리가 고린도후서 팔 장에서도 나오지만 평균케 하는 삶. 그래서 주님께서 낮아지신 것처럼 그 본을 보여주셨죠. 하나님의 그 보좌 위에 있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낮은 몸으로 하나님 앞에 그 뜻을 이루며 그 병들고 찌들고 가난하고 죄악된 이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그가 그 죽으심으로 인해서 온 인류를 구속해서 이제 영생의 길로 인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자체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이 무더위 속에서 건강을 잘 지키시고 축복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